제사십일 회 기출문제 국가자격시험 풀이 씨비티 시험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응시자 신분을 확인합니다. 여기 응시번호가 있고요. 성명이 있습니다. 이제 시험 시작 확인 버튼을 누르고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십구 번 재가 대상자의 가정에서 전기사고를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플러그를 뺄 때는 전선을 잡고 뺀다. 이. 화장실 콘센트의 보호용 커버는 열어둔다. 삼. 하나의 콘센트에 여러 개의 전기 코드를 꽂는다. 사. 겉면이 벗겨진 전선은 청테이프로 감아서 사용한다. 오. 전기기구는 세척하기 전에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뺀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이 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 번 전기기구는 세척하기 전에 콘센트에서 플러그를 뺀다 였죠. 우리 씨비티 시험이기 때문에 오 번에다가 체크하면은 답안 표기란에 자동 표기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것이 씨비티 시험입니다. 네, 다음 문제 풀어보세요. 육십 번 재가 대상자의 주방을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기름기가 많은 그릇부터 설거지한다. 이. 뜨거운 유리그릇은 찬물에 담가식힌다. 삼. 씻은 식기는 젖은 행주, 행주로 물기를 닦는다. 사. 그물형 수세미보다 스펀지형 수세미를 사용한다. 오. 밀폐 용기의 냄새는 뜨거운 물로 붓고 녹차 티백을 넣어 탈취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이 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 번이었죠. 밀폐 용기의 냄새는 뜨거운 물을 붓고 녹차 티백을 넣어 탈취한다 였어요. 녹차 티백 잘 살펴보세요. 다음 문제 풀어보세요. 육십일 번 다음 그림의 세탁 표시에 따른 세탁 방법으로 옳게 설명한 것은, 자, 이 그림입니다. 일. 손으로 약하게 짬. 이. 약한 햇볕에 말림. 삼. 다림질을 약한 온도로 함. 사. 드라이 클리닝을 약하게 함. 오. 염소계 표백제를 적게 사용함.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네, 일 번 손으로 약하게 짜면죠. 약하게 짜는 음, 그림이죠. 다음 문제 풀어보세요. 육십이 번 당뇨병 대상자와 함께 외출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당뇨약과 사탕을 챙겨 나간다. 이. 주치의에게 외출 목적을 알린다. 삼. 대상자의 주민등록 등본을 준비한다. 사. 걸을 때 보폭을 크게 하여 신속히 이동한다. 오. 함께 외출해서 요양보호사의 사적인 일을 처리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일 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이었죠. 당뇨약과 사탕을 챙겨 나가죠. 왜냐하면 우리 네, 당뇨가 어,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혈당이 좀 떨어질 염려가 있죠. 어, 저혈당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탕을 챙기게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다음 문제 풀어보세요. 육십삼 번 시설 치매 대상자의 일상생활을 지원하는 기본 원칙으로 옳은 것은 일. 주변 환경을 수시로 바꿔 활력을 준다. 이. 습관적으로 해오던 일은 스스로 하게 한다. 삼. 치매 증상이 호전되면 약물 용량을 줄여준다. 사. 사소한 것이라도 요양보호사가 전적으로 돕는다. 오. 치매로 인해 일상생활을 할 수 없는 것이라고 설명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이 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 번이었죠. 습관적으로 해오던 일은 스스로 하게 한다 였어요. 이 스스로 어, 잔존 능력이 있으니까 스스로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씨비티 시험에는 이렇게 체크하면은 자동 답안 표기란에 자동으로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제 다음 문제 풀어보세요. 육십사 번 치매 대상자가 방금 식사한 것을 잊어버리고 계속 음식을 달라고 할 때 대처 방법은 일. 과식을 하면 건강에 해롭다고 설명한다. 이. 배가 고픈지 먹고 싶은 간식이 있는지 물어본다. 삼. 함께 식사한 다른 대상자로부터 확인을 받게 한다. 사. 식사 준비를 위해 상추를 따로 함께 나가자고 한다. 오. 어, 계속 음식을 달라고 하면 식사 제공 중단한다고 단호하게 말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이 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이 되겠죠. 식사 준비를 위해 상추를 따로 함께 가자고 한다. 즉, 어, 상황을 다른 데로 이렇게 변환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 생각을 다른 곳에 다시 가질 수 있게끔 어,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런 문제가 어, 자주 나니까요. 생각을 이렇게 좀 다른 데로 이렇게 어, 환원한다 그럴까요? 돌려드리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